두 번째 경기의 맵 선택권 다잉 메시지가 있는데요. 일리오스를 네, 선택을 했네요.
네, 아마 네, 제가 봐도 지금 이게 라이노스 게임을 저- 이제 사전에 봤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아마 payload를 선택하기 좀 걱정이 될 거예요.
네.
자기네가 피지컬로는 밀리지 않는다. 방금 구십사 퍼센트까지 채웠기 때문에 피지컬적으로 밀리지 않는다 생각하기 때문에 일리오스처럼 이제 좀 그런 맵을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음.
쟁탈을.
payload는 아무래도 전략도 있어야 되고 또 경험이 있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경험이 좀 밀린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지금 그냥 그 피지컬.
네, 전략을. 네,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저, 그러니까 이거 확실하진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라이노스처럼 이제 형제팀 있는 경우는 이제 payload가 숙련도가 워낙 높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쟁탈 같은 경우는 이제 숙련도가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이제 많은 걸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쟁탈을 많이 선택하는 경우가 있죠.
음. 음. 그러니까 패자가 이렇게 선택을 하다 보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어, 밸런스를 맞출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패자 select 요런 것들이 또 해외 대회도 그렇고
음.
네네.
국내 다른 대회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더라고요.
네네.
밸런스를 맞추는데 좀 효과적인 규정이 될 것 같고, 어, 얼마 뒤면 이제 시즌쓰리 로지텍배가 우리동네게임리그 또 열려요.
네.
네, 거기에서도 이런 룰을 좀 적용시키려고 하니까, 네, 팀들 간의 또 적응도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팀원들이나 아니면 다른 팀원들과 얘기하면서 혹시나
네.
네네.
뭐 새로운 아이디어나
네.
네.
아니면 어떤 개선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주세요.
아, 예.
언제든지 저희에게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귀를 열어놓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귀는 두 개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예.
한쪽은 힐반부, 한쪽은 나인케이 열어놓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일리오스 전장을 선택한 다잉 메시지가 되겠고요.
근데 일리오스는 아까 반부 선수가 쟁탈 중에서 가장 좀 반반 싸움이라 어떤 팀에게도 유리하지 않다, 좀 까다롭다 이런 얘기 했거든요.
네. 네. 지금 아직까지 일리오스를 자기네가 잘한다고 하는 팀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런 팀이 없더라고요.
네, 지금 모든 지금 진짜 방팀 사- 사이에서도 일리오스가 자기네가 주요 전력이다 이런 팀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저 다잉메시지 같은 경우는 여전히 또 로드를 사용하네요.
야, 오늘 봉봉이 로드호그가 지금 농구공 골대에 성공시켰어요.
공격적으로.
<laughs>
저거 어떻게 넣어요? 넣는 요령이 있어요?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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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르죠.
그 방향이 있더라고요. 누가 올렸는데 저쪽 있더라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떤 방향에서 이렇게 주먹으로 때리면은 딱 들어가는 그
아,
네네.
방향이 있더라고요.
주먹으로.
근데 이제 로드호그랑 리퍼 같은 경우는 이제 스페이스한테 많이 약한 편이어서 네, 랩에서도 포지션 매우 좋죠.
그러니까요. 오!
지금 다, 젠야타가 이 포지션을 뒤에서 잡고
네.
그러니까요.
상대로 하여금 어려운 포지션에서 네네 네네 네.
고지대에서 부조화에 걸어주면서 딜러들과 이제 탱커들 앞세워가지고 전략을 짰었었던.
이게 그리고 지금 다잉 메시지 픽을 보면 아시겠지만 리퍼, 로드호그 전부 다 산탄총이잖아요.
네.
근거리형 딜러예요. 그래서 지금 그 뭐냐 타이탄 기준으로 이제 진영을 뒤에서 잡으면서 저렇게 싸우기 시작하면 지금 다잉 메시지 같은 경우 들어올 수 없죠. 딜러, 네, 네.
poking을 하면, 거리를 두고 싸우면, 네.
그냥 거, 거리 주면서 그냥 걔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싸우기만 하면 못 죽이죠. 젠야타 처리도 안 되고 상대 윈스턴이 안 들어오면 이제 처리가 안 되고.
그거는 좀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죠.
네.
포지션 잡는 것도. 그러니까 산탄총들이 이제 상대로 하고 진입하는 거에 매우 강한 식으로 보이지만 이제 들어가서 싸우는 거에 매우 취약하죠.
네. 또 이런 사슬도 또 빗나가게 되면 더욱더 어려움이 있고요.
네네. 네, 그렇죠.
일단 뒤에서 뒤로 나가고 있는
소리방벽.
네.
상황인데요.
음.
원거리 딜러가 이제 맥클밖에 없으니까 그게 아쉬운 점이 있죠.
네.
또 소리방벽 딱 하나만 써서 또 이번 한타도 이기고요.
네. 공도 지금 많죠.
네.
근데 로드궁이랑 맥크리궁인데 로드궁이 그리고 쟁탈에서 효과적으로 쓰기 매우 어려워요. 제가 봤을 때는.
음.
네, 연계, 예.
전 방어용으로 또 막아야 되니까.
네, 연계하기도 힘들 뿐더러 이제 이득 보기가 매우 힘든 궁이라서
네.
아, 죽음의 꽃!
아.
뒤에서! 하지만 봉봉이가 잘 끊어줍니다.
이런 게 문제죠. 이제 상대 조합이 들어와서 들어가서 싸우는 게 매우 특화된 조합인데 이게 트레이서가 잘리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노림수를 쓸 수밖에 없었는데 그게
네.
미안.
결과적으로 매우 안 좋은 플레이가 되어버렸죠.
자, 그리고 이 노네임 선수도 시즌 투, 시즌 원 때, 시즌 원 때도 아마 나왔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노네임 선수의 맥크리도 진짜 에임 좋거든요.
네네. 네.
맥크리 자체가 순수 에임 영웅이잖아요.
네, 그렇죠. 많은 분들이 hitscan유라서 이게 많은 팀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 이제 hitscan유를 잘 쓰는 플레이어 한 명,
네.
음.
그다음에 이제 겐지, 정크랫, 파라 그런 식으로 약간 비 hitscan인 캐릭터를 잘 쓰는 플레이어가 있다고 봐요.
음.
근데 지금 서브 딜러인 비 hitscan유 스킨을 잘 쓰는 선수가 좀 적은 편이에요, 오버워치 판에.
음.
네.
그래서 지금 엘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플레이어들이 있다 보니까 강팀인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야, 중력자탄 지금 일부러 오른쪽에 쓴 건가요?
네, 지금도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들어가서 싸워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들어가서 싸우는 조합이라서 지금 다잉 메시지가 매우 유리하게 판이 이끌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거점만 먹으면은 지키기에는 굉장히 좋은 조합이네요.
네, 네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다잉 메시지 같은 경우는 애초에 처음부터 거점을 먼저 먹고 싸우는 식의 플레이를 했어야 됐어요.
어.
처음에 이득을 보고 싶었으면.
네.
그 이제 그것 때문에 계속 말리고 있죠. 이 단계에서는.
멀리서 쏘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거점 안에서 안정적으로 수비를 하고 있는 다잉 메시지.
네네.
네.
자, 한번 뺐나요? 자,
노네임 잘라냈지만 여기서
어, 저항이 거셉니다. 소리방벽.
아, 로드 공 타이밍.
아이고.
타이밍은 잘 잡았죠?
네.
네, 엄청 좋은 타이밍이죠.
공승되는 타이밍에 이제 딜장 쓰는 게 또 하나의 팁이 될 수도
네, 네,
네.
있겠는데.
말씀해주신 대로 좁은 거점 안에 들어오다가 굉장히 큰 사고를 많이 당하고 있는 저희 라이노스 타이탄.
네. 라이노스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궁을 최대한 아낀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궁 세 개 있는데 워낙 근데 리퍼 궁이랑 이제 트레이서 궁이 약간 자기가 의도해서 하기가 좀 힘든 궁이에요.
그렇죠. 좀 누가 모아줘야 되는데.
네, 네네, 모아주는 것도 있고 자기가 맞출 경우 이제 견제를 많이 받는 경우가 많아서
그치. 네.
네.
조금 이득 보기 힘든데 얼마나 잘해줄지 좀 봐야겠네요.
자, 들어갑니다. 일단 펑킹의 트레이스까지 들어가고 초월을 끼고서 들어가고 있는 타이탄.
자, 자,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 승부를 봐야 되는데요.
어, 엠, 네네,
윈스턴 잘 잘라줬죠, 펄스 폭탄으로.
네.
네, 엠비 궁도 매우 잘했죠. 엠비 선수 궁도.
죽음의 꽃.
네.
네. 기가 막히게 들어갔고요.
네,
자, 전원 처치까지 이끌어냅니다. 구십구 퍼센트까지 차오르는 거 허락했지만 궁 아꼈던 결과물이 잘 나왔네요.
네,
자, 이러면 멀리서 자리 잡고 오는 거를 poking으로 때려주는.
네네. 네, 이제 들어가서 싸우지 말고 뒤에서 최대한 이득 받는 플레이를 해야죠.
네. 그렇죠.
사, 네.
역시나 이 윈스턴의 닌자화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아, 매우 중요한 플레이죠. 너무 기본적인 플레이가 돼버렸죠, 지금.
어, 야, 이런 거, 이런 거, 와.
아, 야, 중, 중간 딱 잘라줬네요.
정말.
네.
네, 뭉쳐야 센데.
아, 이게 제가 말씀드린 이제 서브 탱커의 제일 중요한 역할이죠.
야, 네.
허리를 자르는 플레이.
그죠, 그죠.
타이타 선수가 이걸 매우 잘하고 있죠.
아까 디바 팁 좀 다
와.
네네.
주세요 했었을 때 이런 말씀 주셨잖아요.
네, 이거죠.
순식간에 뒤에 세 명이 혼비백산되는, 네, 그런 그림을 만들어줬습니다.
네.
야, 저는 윈스턴의 덩치 때문에 요 정말 미세한 틈에 못 올라갈 거다라는 편견 때문에 안 올려놨었는데 이런 데 올려놔야겠다.
그렇죠. 네네. 올려놨죠. 네, 매우 중요하죠.
난간 같은 거.
진짜 기가 막힌 컷이네요.
상대 선수는 이제 디바를 꺼내가지고 거점을 먹으려고 왔네요.
자, 지금 물고 있어요.
어, 조금 아쉬운 조명꽃이 돼버렸네요.
어, 네. 방벽 안에서 죽음의 꽃을 쐈습니다.
네.
뭐 방벽은 잘 씌운 거겠죠.
네.
네. 그리고 많은, 아, 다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윈스턴 방벽이 어, 싸움이 이겼네. 어, 이거 이- 다잉메시지가 이겼네요, 싸움을.
네, 그죠?
네. 뱀부 선수가 좀 딴 데가 있었어요, 지금.
자, 먼저 끊기면서 네.
제가 진영을 정확히 못 봤는데 이걸 다잉메시지 팀이 결국 디바를 꺼낸 픽이 유효한 픽이 돼버렸네요.
네.
네네.
마지막에 제가 힐밤부 선수를 잡아줬던 게 어, 따로 있길래 잡았던 건데, 예, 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팀원들에게 그것을 보여주지 못하고 좀 잘렸던
네. 네.
거점 안에서 네, 죽음의 꽃을 쓰면서 다 이제 흩어지게 만들어 놓고
상황입니다.
네.
네, 밖으로 나가면서 네, 한 명씩 잘려 나갔습니다.
한 명씩 처리된 것 같아요. 이게 이거 이런 콜이 나온 것 같아요. 디바 들어가니까 아, 들어간 디바를 먼저 처리하자 이런 콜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빨려 들어가고 그런 식의 플레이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정확히 못 봤지만 엔비 아, 예, 아닙니다, 아니야.
저 이제 연출을 제가 또 하다 보니까 아, 제가 놓쳤습니다. 아, 이건 나이키 선수가 놓친 거 아니에요.
아, 예. 아니, 여기 겐지를 엔비 선수가 뽑았네요. 이제 리퍼를 내리고 그리고
음.
자, 여기 페어입니다.
이제 다잉메시지 같은 경우는 이제 로드호그 픽을 주요 픽으로 삼네요 또.
어, 팀의 색깔을 좀 확실하게 가져갑니다. 근데 여긴 좀 넓잖아요.
네네. 네, 네, 그쵸.
아까 거기보다.
근데 이런 맵 같은 경우 이제 구석구석진 곳이 많아서 로드호그가 이제 솔로로 다니면서 하나씩 끊어먹는 플레이를 많이 할 수 있죠.
오픈된 공간이 아니라 네, 좁은 그 골목 뒤에 있어야 되겠네요.
네, 네네, 네네.
저 사닥처럼.
네. 윈스턴들이 정말 미친듯이 날뛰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카리타스 윈스턴.
자, 로드호그.
겐지.
네, 로드호그를 꾸준히 꺼내드네요, 봄보이 선수가.
개인적으로 로드호그가 오,
아!
아!
요거야. 요런 거 하나 끌려오면 진짜 망가지는 거잖아요, 카리타스.
그래도 마, 네.
이 싸움을 이기는 이유가 이제 엔비 선수가 이제 겐지를 끄는 게 주요 이유라고 봅니다.
마무리가 되지 않았어요. 네.
네.
지금 엔비 선수 공개지 보면 알겠지만 엔비 선수랑 지금 더킹 선수가 지금 공개적 거의 같거든요.
그쵸?
나머지 선수는 다 엄청 낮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겐지 같은 경우에 이제 반사를 통해서 로드호그가 인치머스는 좌클, 우클 이런 거 다 튕겨내서 엄청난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죠.
어.
그 로드호그가 그리고 이게 반반 싸움이긴 한데 겐지를 잡기 매우 까다로워요, 생각보다. 쉽다고 하는 선수도 있긴 한데 저는 매우 어렵다 생각하거든요.
아, 벌써 폭탄.
야, 퍼스트 폭탄까지.
어, 매우 잘 들어갔죠. 겐지 공각 되고.
아, 우리 엠비 선수의 용검.
예, 근데 이제 게- 궁을 다 써가지고 다음 싸움을 이대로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니야, 밤부 선수가 이제 카리타스 선수가 이제 궁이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 다잉 메시지 또 노네임 선수의 리퍼를 제외한다면은
아, 리퍼, 로드호그를 뺐네요. 역시 겐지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로드호그를 뺐네요.
네.
겐지가 처리가 안 돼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로드호그를 쓰면.
로드호그가 있으면
네네. 그래서 겐지가 볼 수 있는 이득이 너무 많아서
네.
따라다녀야 되는 건가요? 윈스턴 겐지를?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윈스턴 같은 이게 겐지 같은 경우 이제 shift를 편하게 못 쓰죠. 왜냐면 shift 쓰는 자리에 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왔을 때 써도 되고 그런 플레이가 많죠. 아, 이거 자꾸 리퍼 공에 너무 많이 당해주는 느낌인데요. 제가 봤을 때.
네, 타이탄이.
네. 공개 궁 쓰면서 최대한 퍼센트를 벌려고 하는데 네, 생각보다 못 버티죠. 아, 리퍼가
음.
이게 중간 차탄이랑 같이 연계된 것도 아닌데,
잡으니까.
네.
네.
네, 계속 많이 얻어맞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지금 리퍼가 플레이를 하고 있는 모르겠지만 리퍼 처리가 안 되는 경우 모든 탱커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탱커를 죽이는 게 주요 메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리퍼를 못 죽이면 너무 힘들어요.
그쵸.
탱커들이 힘을 못 써요. 윈스턴 같은 경우는 지금 점프를 선택도 잘 못할 거예요.
음.
왜냐면 리퍼가 어딘지 모르니까 자기가 점프를 못하고 리퍼 방벽을 썼는데 리퍼 쪽을 잘못 점프하면 바로 죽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선택을 하기 좀 매우 힘든 상황이죠.
탱커가 죽으면은 뭐 겐지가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잖아요.
지금 보시면 계속 리퍼가 지금 다 처리하잖아요.
예.
네.
아.
리퍼가 지금 벌써 세 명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리퍼 처리가 안 되는 경우 지금 매우 힘들 거예요, 싸움이. 리퍼를 주요 보시면 될 거예요.
역시나 이 리퍼도 그림자 밟기라든지 기동성이 좋은 편이잖아요.
네네.
그쵸.
네, 그렇죠.
망령화도 있고 생존기도 있는 데다가.
그러니까 뭐 많은 팀들이 이제, 이제 좀 약간 이제 덜 된 팀들이 리퍼 처리가 안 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저희 팀도 아직 리퍼 처리가 안 돼가지고.
저도 처리가 안 되더라고요.
네, 리퍼가 워낙 스킬들이 좋고 기본적인 사운드가 너무 작아서 지금 그래서 이제 리퍼를 보려고 하죠.
네.
겐지가 겐지하고 트레이서가 리퍼를 좀 많이 받아요. 이게 우선순위 타겟을 이제 바꿔야 될 게 그때그때 많이 다르지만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리퍼를 좀 많이 봐줘야죠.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트랙 잘 빼놨고요.
네, 겐지가 지금 젠야타 이게 아마 연습할 때 지금 자리아를 먼저 보라는 콜이 있었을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리아를 계속 겐지가 선수가 봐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리퍼를 일단 잡아냈습니다, 그래도.
리퍼를 잡아냈으면 이제 자리아가 처리가 안 되죠. 이게 딜레마예요.
와. 리퍼를 또 보니까 이제는 자리아가 처리가 안 되는 그림.
네, 네. 이게 많은 팀들이 자리아를 보는 원인이 저거예요. 자리아 딜이 너무 좋으니까.
아, 그쵸.
근데 문제는 리퍼가 있으면 리퍼도 봐야 되고 자리아도 봐야 되니까 이제 포커싱이 두 개로 나뉘다 보니까 자기네도 어느 걸 봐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아,
콜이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음.
아, 리퍼 잘랐더니 이제 자리아가 우리 죽인다. 자리아 잘랐더니 리퍼 우리 죽인다.
음,
이게 지금 문제인 거죠.
아니, 그러면은 뭐 리퍼하고 자리아를 같이 고르면 되잖아요. 우리 편도.
그렇게 되는데 이제 많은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같은 픽 가져가는 게 좀 자존심.
아, 겐지를 바꾸기에는,
<laughs> 네,
아,
예, 내 겐지인데, 내 세계, 세계 최고 겐지인데, 예,
네, 나의 겐지는 문제 없다. 내 겐지, <laughs> 네, 내 겐지는 문제 없다 이런 거죠.
이런 식으로.
내가 다 캐리해줄 수 있어.
네.
결국 지금 보면 계속 리퍼 처리가 안 되죠.
네.
네.
심지어 딜러가 있는데.
겐지를 못하는 거는 내 탓이 아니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아, 정확한 원인은 제가 팀원 선수들이 어떤 의견으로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지금 겐지가 결국 리퍼를 처리 못한 게 이 패배의 원인이죠.
노네임 선수의 리퍼의 활동 반경이 워낙 좋기도 하고.
아까도 보셨지만 리퍼가 잘랐던 것도 레비 선수가 잘랐잖아요. 제가 정확한 딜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모르겠지만 결국 아마 궁을 썼던 노네임 선수를 레비가 아마 잡았던 것 같아요.
네.
레비 선수가. 그러니까 그런 거 봐서는 리퍼 처리 포커싱이 좀 안 좋은 거죠. 항상 어려워요. 탱커 입장에서는 무조건 리퍼를 처리해줘야 돼요.
와.
안 그러면 리퍼가 너무 자유로워요. 특히 쟁탈 같은 경우는 더 자유로워서 이 쟁탈에서 리퍼를 잘 쓰는, 쓰는 선수가 무섭죠.
또 리퍼를 잘 살려주는, 네, 이런 스킬들을 많이 써줬기 때문에 뭐 리퍼가 아주 맹활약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렇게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이 됐고요.
음.
정말 이 다잉 메시지도 메시지로 강렬하게 남겨주는 팀인 것 같긴 해요.
네.
음.
노네임 선수의 딜러들, 딜러가 활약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팀원들의 희생도 있고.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타이탄 같은 건 이제 payload 고르겠죠?
네네.
자기네가 쟁탈에서 이제 쉽게 이기지 못한다고 느꼈으니까.
음.
상당히 어느 정도 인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상대, 상대가 젠타를 매우 잘했죠. 근데 제가 좀 신기한 거는 왜 일리오스를 골랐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음.
일리오스를 골랐는지.
네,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일리오스를 어떠한 의도로 골랐는지.
어, 어,
리장도 있고 일리오스도 있는데 둘 중에 왜 일리오스를 골랐는지 정확한 이유를 모르겠네요.
네.
상대방의 파해법이 없으니까 아까 좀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네요.
네.
서로 다 파해법이 없는 상태에서, 네, 네.
아니면 좀 아무래도 리장은 어느 정도 숙련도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냥 일리오스를 할 수도 있죠.
그니까요. 네. 그쵸, 그쵸.
네네.
음.